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교과서 18쪽과 19쪽, 수학익힘 교과서 14쪽과 15쪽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학습 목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몇 곱하기 몇십 몇을 이해하고 계산해 보아요. 4명의 친구들이 나와서 환경과 관련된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아낄 수 있는지 보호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도영이랑 지혜가 나와 있네요. 어떤 이야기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닦을 때 물을 잠그면 한 사람이 물 9컵을 아낄 수 있습니다. 도영이네 반 학생들이 모두 물을 잠그고 이를 닦으면 물을 얼마나 아낄 수 있는지 알아봅시다 하고 있네요. 아, 양치할 때 여러분들은 물을 틀어놓고 하나요? 이렇게 양치컵에 물을 담아서 사용하고 있나요? 우리가 지구에서 배웠다시피 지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물은 아주 적습니다. 이 물, 그래서 우리 깨끗하고 소중하게 이용해야 하는데요. 바로 이러한 작은 실천에서부터 그러한 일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자, 그럼 이 친구들이 물을 아껴서 환경을 보호하는 일에 동참하고자 하나 봅니다. 얼만큼 아낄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이 물을 잠그고 사용하면 물 9컵을 아낄 수 있대요. 자, 그런데 도영이네 반 학생들이 모두 물을 잠그고 사용할 때 얼마나 아낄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도영이네 반 학생들은 모두 몇 명인지 지금 도영이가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우리 반에 몇 명이래요? 아하, 23명이구나. 자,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어떤 곱셈식이 떠오르고 있을 것 같아요. 아낄 수 있는 물의 양을 곱셈식으로 나타내어 봅시다. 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네, 9 곱하기 23으로 우리 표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얼마쯤 될지 어림을 해봐도 좋겠습니다. 선생님은 9 곱하기 23이 9가 10에 조금 가깝고 23이 한 20쯤엔 가까우니까 한 200컵쯤 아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어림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들 나름대로의 그런 생각을 담아서 어림해보면 좋겠습니다. 이 어림값은 이따가 계산을 잘 해보고 비교해보는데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9 곱하기 23이 얼만큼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물컵 대신에 이렇게 모는 종이로 그려보았습니다. 모는 종이를 잘 보시면 이렇게 가로로 9라고 쓰여져 있고요. 한 사람당 이렇게 9컵씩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몇 명이서 한다고요?
총 23명이서 한다는 그런 모눈 종이입니다. 자, 그런데 선생님이 색깔을 조금 나눴어요. 여기 이렇게 나눠서 윗부분은 파란색, 아랫부분은 분홍색으로 칠해놨는데요. 색깔별 모눈의 수를 곱셈식으로 우리 나타내 볼 수 있을까요? 자, 9개씩 지금 몇 줄이 있는 거죠? 20줄이 있네요. 자, 이만큼 곱셈식으로 우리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9개씩 20줄이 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여기 분홍색만큼 9개씩 몇 줄이 있는 거죠? 3줄이 있다고 우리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선생님이 9 곱하기 23을 9 곱하기 20과 9 곱하기 3으로 조금 나누어 보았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도 이렇게 잘 나눠 보았나요? 이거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물컵 얼만큼 아낄 수 있는지 살펴볼게요. 자, 20명이 아낄 수 있는 물은 몇 컵인가요? 9컵씩 몇 명이, 20명이 아끼는 물의 양은 지금 파란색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요만큼입니다. 자, 여기 혹시 계산해 줄 수 있을까요? 9 곱하기 20 얼만큼일까요? 9, 2, 18에 10배 이렇게 계산해 볼 수 있을까요? 180컵. 좋아요. 3명이서 아낄 수 있는 물은 몇 컵인가요? 여기 3명이서 아낄 수 있는 컵 요만큼 분홍색만큼 선생님이 표시해 주었습니다. 9, 3, 27컵만큼 아낄 수 있네요. 자, 그럼 20명이 아끼고 3명이서 아낀 거 총 23명이 아낄 수 있는 물은 모두 몇 컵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207컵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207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그렇죠. 여기 20명이 아낄 수 있는 180컵과 3명이 아낄 수 있는 27컵을 합하여 그것을 구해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모눈 종이로 확인한 것처럼 몇 곱하기 몇십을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몇 곱하기 몇십과 몇 곱하기 몇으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점 잘 기억하면서 우리 세로 형식으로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9 곱하기 23의 계산 원리 이해하기. 여러분 주사위 3번 19쪽입니다. 9 곱하기 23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먼저 식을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곱해지는 수 9가 있고요. 곱하는 수 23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선생님은 27을 썼습니다. 이 27은 어떻게 나온 숫자일까요? 곱해지는 수 9에 곱하는 수 1의 자리 3을 곱하였습니다. 그래서 9, 3, 27입니다. 그 다음 선생님은 180을 썼습니다. 이 계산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네. 곱해지는 수 9와 곱하는 수의 10의 자리 2, 즉 20을 곱하여 9, 2, 18, 20이니까 이렇게 0까지 써주어서 180을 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두 수를 더하여 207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나요? 이것 역시 이렇게 한 줄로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과정에서 일어나는 게 올림이었습니다. 이 올림을 여기에다가 잘 기록해주면 될 것 같아요. 다시 곱해지는 수에 곱하는 수의 1의 자리를 먼저 곱합니다. 9, 3, 27. 그리고 9에 곱하는 수 10의 자리를 곱합니다. 9, 2, 18 더하기 2는 20. 이렇게 해서 207을 계산할 수 있는 거죠. 다시 순서를 좀 볼게요. 9 곱하기 23 해서 곱해지는 수에 이렇게 1의 자리를 먼저 곱했고요. 그 다음 10의 자리를 두 번째로 곱하였습니다. 그리고 1번을 쓰고 2번을 쓰고 그 두 수를 더하여 우리는 207이라는 결과를 얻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것을 말로 설명해 볼게요. 어떻게 계산하는지 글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9 곱하기 23을 계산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곱해지는 수 9와 곱하는 수의 1의 자리인 3을 먼저 곱하고 9와 곱하는 수의 10의 자리인 2를 곱하여 그 두 수를 더해줍니다. 1의 자리 곱하는 게 아까 1번 과정이었고요. 10의 자리 곱하는 게 아까 2번 과정이었습니다. 자, 다음 이렇게도 정리할 수 있겠죠. 여기가 이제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요 올림 부분인 거죠. 9와 3의 곱은 27이므로 20을 10의 자리로 올림하여 계산합니다.
친구들, 몇 곱하기 몇십 몇. 먼저 몇과 몇을 곱해줬고요. 그 다음 몇과 몇십을 곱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두 수를 더해주고 더해줄 때 이렇게 위에 올림 표시 잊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런데요. 아까 저는요, 식 쓸 때요, 곱셈식 23 곱하기 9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얘랑 얘랑 좀 다른 건가요? 우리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3 곱하기 9, 우리 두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매우 자신 있죠? 각 자리의 수에 9를 곱하고 더하면 됩니다. 3, 9, 27, 9, 28, 207 나오네요. 그리고 아까 9 곱하기 23 역시 얼마 나왔죠? 207이 나왔어요. 그 결과값이 어땠어요? 같았어요. 아, 선생님 곱하는 순서가 상관이 없군요. 이 점 잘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몇 곱하기 몇십 몇을 잘 이해했는지 선생님이랑 주사위 4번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8에다가 곱하는 수 1의 자리, 10의 자리를 하여 더하면 됩니다. 8, 4, 32. 1의 자리 했죠? 이제 10의 자리 가볼까요? 8 곱하기 10이니까 얼마죠? 80입니다. 이 두 수를 더해주면 112가 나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엔 위에다 올림 써볼게요. 자, 곱해지는 수에 1의 자리와 10의 자리를 각각 곱하고 더하면 됩니다. 3, 6, 18. 3 곱하기 50이니까 15 더하기 1은 16 해서 168이 나옵니다. 자, 여기도 한번 해볼까요? 곱해지는 수가 있고 곱하는 수가 있네요. 1의 자리, 10의 자리 각각 곱해서 더하면 됩니다. 7 곱하기 2는 14고요. 7 곱하기 20은요. 140입니다. 20이니까요. 둘이 더하면 154가 나옵니다. 그래서 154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 자, 가로식 한번 또 해볼까요? 곱해지는 수의 1의 자리와 10의 자리를 각각 곱하여 더해줍니다. 6 곱하기 5는요, 30이고요. 6 곱하기 30은요, 30이니까 6, 3, 18. 이렇게 몇십 할 때 이 0을 잘 표현해 주셔야 됩니다. 둘이 더해주면요, 210이 나옵니다. 그래서 210이 된다는 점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5번 문제, 주사위 5번입니다. 학생들이 한 줄에 이렇게 5명씩 몇 줄이 서 있대요? 38줄 서 있습니다. 줄을 선 학생은 모두 몇 명인지 구해봅시다. 자, 식 바로 세울 수 있었나요? 어떻게 세웠나요, 친구들? 5 곱하기 38. 우리 한번 세로 형식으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5 곱하기 38입니다. 자, 곱해지는 수에 1의 자리 곱하고 10의 자리 곱하여 더한다. 5, 8에 40. 5 곱하기 30, 5, 3, 15. 이 두 수를 더합니다. 더하면 190이 나오네요. 자, 그래서 이 계산한 값은 190이고요. 답은 190. 그리고 그렇지. 단위, 명을 잘 써줘야 합니다. 잘 해결이 되었나요? 네, 잘하였습니다. 우리 지금까지 몇 곱하기 몇십 몇 공부했는데요. 수학익힘 14쪽, 15쪽 스스로 해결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몇 곱하기 몇십 몇. 당황하지 말고 네. 곱해지는 수에 1의 자리 곱하고 10의 자리 곱하여 아까 모눈종이처럼 몇십과 몇을 따로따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3 곱하기 4와 3 곱하기 30을 적어서 더하면 됩니다. 3, 4, 12, 3, 3, 9, 30이니까 9, 10. 네. 더하면 얼마죠? 102 되는 거 맞나요? 네, 이렇게 1번 문제 해결할 수 있고요. 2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선생님이 두 개는 자세히 쓰고 하나는 올림해서 써볼게요. 곱해지는 수의 각 자리 수를 나눠서 나눠서 생각하는 거죠. 아까 몇십과 몇으로 나눠 생각한다 그랬어요. 7, 2, 14, 7 곱하기 50은 50이니까 7, 5, 35. 자, 이 두 수를 더해줍니다. 자, 그래서 364가 됩니다. 곱해지는 수의 1의 자리, 10의 자리 각각 따로따로 생각하는 거죠. 파란색 10의 자리, 분홍색 1의 자리. 6, 9, 54. 6 곱하기 80은 6, 8에 48. 선생님 지금 80 생각하면서 지금 이렇게 0 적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꼭 해주세요. 그래야 자릿수가 헷갈리지 않습니다. 자, 그럼 1의 자리부터 더하면 4, 3, 534가 됩니다. 자, 이번에 올림 표시 해볼게요. 곱해지는 수의 1의 자리와 10의 자리를 각각 곱하여 더한다. 2, 6에 12, 70 곱하기 2, 7, 2, 14 더하기 1은 15 해서 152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 해결하겠습니다. 아, 이 친구가 계산을 했는데 잘못 계산한 곳이 있다고 하네요. 어디가 잘못된 것 같나요? 잘못된 곳 체크해 볼까요? 이렇게도 해야 되고 이렇게도 해야 되는데 아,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럼 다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해지는 수의 몇십과 몇을 따로따로 곱하여 더합니다. 4, 3, 12. 20 곱하기 4니까요. 20 곱하기 4는 80이죠. 그래서 이 두 수를 더해주면 얼마죠? 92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 지금 보면요. 이렇게 순서가 되어 있잖아요. 이 순서를 할 때 4 곱하기 23 곱하기 할 때 선생님이 아까 몇십 몇이니까 결국은 각각 곱해야지만 그 더하는 것만 잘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80을 쓰고 이렇게 해서 12를 써도 괜찮습니다. 다만 내가 이것이 헷갈리지만 않으면 괜찮습니다. 4번 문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결과가 큰 순서대로 기호를 쓰래요. 그럼 이 세 개를 다 계산해 보세요. 이런 말이네요. 자, 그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 곱하기 81은 곱해지는 수의 몇십, 몇 따로따로 곱하여 더합니다. 4 곱하기 1은 4. 4 곱하기 80은 4, 8에 32. 자릿수 헷갈리지 않게 더해줍니다. 4, 2, 324가 나오고요. 니은 계산해 보겠습니다. 7 곱하기 32는 각 자리 수를 지금 다 곱해야 되는 거죠. 7 곱하기 2는 14. 7 곱하기 30은 7, 3, 21.
224. 9 곱하기 28. 네, 곱해지는 수의 몇십과 몇을 따로따로 곱하여 더해주면 됩니다. 9, 8에 72. 선생님 저 근데요 여기 0을 이렇게 안 써도 있는지 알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 안 써도 돼요. 9, 28 요렇게 써놓고 잘 더해주면 되겠지요. 자, 그러면 큰 순서대로 써볼까요? 세 개 중에 가장 큰 것은 기역, 그리고 디귿, 니은. 여러분 수학익힘 교과서에는 여러분이 직접 풀었던 흔적이 이렇게 남아있으면 좋겠습니다. 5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이렇게 네모 채우는 거 힘들죠? 이런 거는 무조건 넣어보기 하는 거예요. 넣어보기 하는데 0부터 9까지 다 넣어보면 너무 힘드니까 조금 머리를 써서 넣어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일단 힌트가 있는 거를 최대한 활용해 보는 겁니다. 선생님이 하는 것을 잘 보고 혹시 내가 이렇게 생각을 못했다면 선생님이 하는 것을 보고 자기도 이렇게 똑같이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문제를 그대로 풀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바에 따르면 4 곱하기 9 먼저 했죠. 4, 9, 36 하고 4 곱하기 네모를 한 것이 이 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걸 더했더니 얼마래요? 156이래요. 자, 그럼 이 네모에 들어갈 숫자는 얼마가 될까요? 36에 얼마를 더해야 156이 되죠? 이걸 구하려면, 이 네모를 구하려면 156에서 36을 빼보면 알 수 있죠. 120을 나와야 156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꾸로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4에다가 얼마를 곱해야 120이 나오죠? 그쵸. 4, 3, 12의 10배이니까 30인 거죠. 이건 30을 곱해서 나오는 수인데 실제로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는 그래서 30인가요? 3인가요? 네, 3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계산을 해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계산을 해본 다음에 이것이 맞는지 다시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죠. 4, 9, 36, 4, 3, 12 더하기 3은 5. 어때요? 맞죠? 이렇게 거꾸로 생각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모르는 것은 이렇게 네모칸으로 표시를 해두고 얘를 구하려면 어떤 방법을 사용해야 할까? 자꾸 고민해보면 좋겠습니다.
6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어려운 문제예요. 이렇게 자꾸 수카드 나오는 것도 뭐 해보라는 거냐면 넣어보기 하라는 거예요. 넣어보기 하는 건데 그냥 넣으면 너무 힘들어요. 생각을 조금 해보고 넣어볼게요. 수카드 1, 3, 5, 7 중 두 장을 골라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곱셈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기역과 니은에 알맞은 수를 써보세요. 이렇게 하고 있네요. 아, 지금 곱셈식 할 건데 여기 기역에다가 한 장, 니은에다가 한 장을 넣을 건가 봐요. 근데 여기에다가 어떤 거를 넣는 게 가장 클까요? 라고 물어보는 중이에요. 얘들아 질문. 1 곱하기 3 이 만들어내는 결과가 큰가요? 5 곱하기 3이 만들어내는 결과가 큰가요? 이것은 3, 이것은 15죠. 곱하기를 할 때 숫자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할수록 여기 있는 결과가 더 커져요? 그래요. 그거 이미 알고 있어요. 우리 2 곱하기 1보다 9 곱하기 8이 훨씬 더 숫자가 크고 그 결과도 크거든요. 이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아, 뭔가 카드를 넣어서 계산을 하는데 숫자가 큰 것을 넣으면 값도 커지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숫자를 골라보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무슨 숫자 고를래요? 1, 3, 5, 7 중에서 네, 선생님은 5하고 7을 고를 것 같아요. 가장 크잖아요. 그래서 넣어보는 거예요. 넣어볼 수 있는 방법 1번이 있어요. 기역에다가 5를 넣고 니은에다가 7을 넣는 거죠. 그리고 여긴 9는 원래 써 있었죠? 이것이 있고 2번은 1번에다가 기역에다가 7을 넣고 니은에다가 5를 넣어서 계산해 보는 게 있어요. 자, 이 다음에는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카드를 골랐죠? 그 다음에는 직접 풀어봐야 돼요. 직접 풀어봐서 나 큰 카드 골랐는데 어떻게 놓는 게 더 계산 결과가 클까 생각하고 풀어봐야 돼요. 자, 그럼 이제 풀어볼 수 있을까요? 해봅시다. 5, 7에 35, 5, 9, 45 더하기 3은 8 해서 첫 번째 5와 7을 넣었더니 485가 나오네요. 두 번째 계산해 볼게요. 7, 5, 35, 9, 7에 63 더하기 3은 6 해서 665가 나옵니다.
<laughs> 다 지워졌네요. 네, 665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기역에 7이 들어가는 게 더 큰가요? 아니면은 기역에 5가 들어가는 게 더 큰가요? 네. 그래서 아까 665가 나왔던 기역에 7이 들어가고 니은에 5가 들어가는 이렇게 7, 5를 고르는 것이 그 계산 결과가 가장 큰 곱셈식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6번은 조금 어려운 문제였지만 선생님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연습을 자꾸 하다 보면 어렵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몇 곱하기 몇십 몇을 공부했어요. 몇 곱하기 몇십 몇이었어요. 이걸 계산을 할 때 몇과 몇십, 몇과 몇 이렇게 두 가지를 계산을 해서 이 두 가지를 잘 더해줬다는 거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요 몇이 이렇게 몇십 몇으로까지 확장이 됩니다. 몇십 몇 곱하기 몇십 몇 어떻게 할지 궁금해하면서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 어려웠다면 다시 영상을 앞으로 돌려서 복습하면 좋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